자, 전형적인 대부시리 채비를 해가지고 한 마리 왔습니다. 예, 간만에 오신 분입니다. 뭐가 날라다니노? 풀 풀고. 아무튼 오늘 첫 부시리입니다. 요런 게 맛있습니다. 자, 우리 낚시 기술이사 한 마리 땡기고 있습니다. 이쪽 사장님도 고기 한 마리. 이사 참돔, 예, 턱걸이 5자 되겠습니다. 잡은 그 중에서 제일 큽니다. 5자 정도는 바로 들어봅니다, 우리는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참돔이 한 마리 괜찮은 사이즈가 올라옵니다. 우리 신성태 조사님. 빠가다. 오! 우후! 우후! 오! 자, 요겁니다, 요거. 야, 빠가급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야, 이거 뭐, 좀 하는데. 자, 요걸 기다렸습니다. 예, 요겁니다, 요거. 축하드립니다. 자, 빅토리호 조황 올립니다. 오늘 뭐 상사리 좀 잡고, 오늘 오랜 내공과 숙달된 실력으로 오늘 저거 73. 예. 신성태 프로님이 잡았거든요. 부시리 4마리 잡고 5마리 잡고, 한 2, 3일 정도, 3, 4일 정도 출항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날씨 때문에. 미리 예약하신 분들한테 죄송합니다. 이상입니다.